샌드박스와 T1의 경기 중 발생한 퍼즈. 아래에선 용한타가 일어났고 top에서는 귀환을 찍고 있는 상황. 제우스는 닌탑을 구매하고 텔로 복귀했는데 이때 갑자기 걸리는 퍼즈. 퍼즈가 걸린 이유는?
제우스 선수가 아이템을 사려고 하는데 그 아이템 창이 화면 밖으로 올라가서 아이템을 못 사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상점 아저씨가 아이템 진열대를
오, 그냥
어,
치워버렸나 보네요.
가,
그러게요.
예.
거기 예.
가판대를 그냥 빼버렸네. <laughs> 맞습니다. 또 버전이 계속
어, 이거 선수 보면 오?
어, 씨, 뭐야? 아, 퍼즈 되나?
예?
어,
어, 이거 진짜
아, 이래서 좀 좀 더 크리티컬했나 보네요.
어, 네. 그러니까
그러니까 이게 이미 왔는데 못 사버린 거라서
어, 스타트하면 경계될 거 아닙니까?
예.
아, 그 부분을 좀 조율하고 있다고 합니다. 크로노는 스탠바이 됐다고 합니다.
그래서 한 번씩 이제
이제 선수들이 자세를 좀 취하고 있죠.
예. 자, 들어가나요?
어.
네, 들어갑니다.
예. 결국에 이제 원하는 아이템을 잘 사서 이제 복귀를 했고요.
네.